모르는데 여기 지금 보라색은 아무도 없나? 어, 전부 다 다 있구나 여기에. 나 넘어갔다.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그냥 형만 넘어가지는 거야?
어, 나 지금 내 혼자 지금 다른 분 오셨고 페스 페퍼님 오셨고 니 혼자 안 왔네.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바인,
아 진짜 이거
이곳에 평화를.
bind 걸게요 그냥. 어차피 지금 늦었다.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너 지금 거기 어, 나 와야 돼 와야 돼 빨리 와. 쉘 줘야 돼.
왔어 왔어.
지켜드릴게요.
어, 안전.
이곳에 평화를.
까비.
신성한 빛이여,
어, 못 넘겼어?
못 넘겼지. 보라가 너무 늦게 왔어.
아 이거 진짜 게이지 버프 시켜줘야 돼.
빛의 검으로,
아니 그건 아니고.
신성한 빛이여,
형 어때? 딜은 충분해 보여?
그분의 손길로
아, 충분하지 그럼. 지금
빛의 검으로,
음.
처, 처음에 운이 너무 안 좋은 거야 그냥.
아 근데 형 템 몇 개 좀 빼야 돼.
천사들이여,
뭘 빼?
신성한 빛이여,
템,
어?
빛의 검으로,
템.
내가?
음,
왜?
신성한 빛이여,
너무 세.
비숍 오시는 분 그게 뭔데? 스펙이 어떻게 되는데?
평화 충만하라.
몰라, 아직 구하지도 않았어. 아 이거 잠깐 연, 딜 체크 한번 해보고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된다 하면 그거 하게. 비숍 구해서 다녀야지.
아, 지금 무조건 되지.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쟤도 발컨이에요.
응. 아, 어이가 없네.
뭐 어이가 없어. 지금 니 요즘에 낚시하다 왔잖아. 발컨인데 더 발컨 됐잖아.
신성한 빛이여,
아이, 이제 낚시로 이제 손가락 컨트롤 좀 올려놨지, 형.
빛의 검으로,
에휴, 에휴, 파티원 분들 불쌍하다.
불- 불쌍하다니, 형.
어떡해. 내가 알았다면 미리 기수로 막 지지 쳐드리는데.
<laughs> 형, 맞지?
아, 저 새끼랑 같이 하면, 아, 저 새끼랑 같이 하면 안 돼요.
나,
님들, 님들 나와야 돼요. 거기 하면 안 됨.
아, 속상하네. 아니, 나는 여기서 데카 따위 안 쓴다고, 형. 뭔 느낌인지 알지?
<laughs> 뭔 느낌인지 알지? <laughs> 모르겠.
알지, 형. 예, 알 거야, 형도.
어, 중간으로 모이고 있으면 쉘 드릴게요.
조금 더 힘을.
아.
빛의 검으로,
형, 근데, 그래도 나 손가락 좀 많이 좋아지지 않았어?
응.
옛날보다?
지금 그걸 뭐 평가할 수 있는 뭐 그게 없는데 뭐.
아니, 여기서 데카를 안 쓰잖아.
일 패에서 쓴 사람이 누가 있지?
해도, 해도 까인 사람.
없는데?
오, 불명 썼는데 다 그거야. 안 썼다고 하는 거야, 지금.
그분의 손길로
나 극딜 써? 써야 되겠지?
여기 근데 나 뭐 극딜 분배 어떻게 할까? 나 지금
신성한 빛이여,
너
나 리레 안 썼어.
아, 그래. 나 나도 써야겠다. 그래서 일 다시 삼을 평딜로 하자.
축복을 주소서. 우리에게 힘을,
아, 다, 아, 이미 이미 다 썼구나.
이곳에 평화를.
아이씨, 뭐야. 아, 안 써도 되 썼네.
신성한 빛이여,
음,
나이스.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아니, 근데 요새 느낀 거거든?
음,
아프지 마세요.
나 그 보마 공공공 뜬 거 봤지, 형?
음, 음, 음.
<clears throat> 그래서 그냥 나머지 그냥 이거 낚싯대 산 거 처분하고
낚싯대 씨.
나 미친놈 마냥 한 달 만에 사백만 원 썼다고. 거의 오백만 원 돈 넘게 쓰고 있는 것 같아 지금.
그래. 좀 정신 좀 차려.
이 돈으로 차를 바꿨어 봐 씨발. 벌써.
에휴.
조금 더 힘을.
아니 그러니까 나 지금 템 팔고 보마 맞출까 생각 중이야 지금.
아프지 마세요. 회복시켜드릴게요.
아, 뭐야. 쉘이 안 써져서. 아, 뭐 쉘이란다. 저 뭐냐. 어, 중간, 중간, 중간.
지켜드릴게요.
어, 야, 니 왜 거기 있냐? 쉘. 아, 아니다. 거기 있어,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이미 왔어.
어, 거기 왔어, 거기. 어, 다행이다.
응?
음.
아, 근데 아 근데 보마 재밌기도 한데 뭔가 좀 답답하다?
보마 좋아졌잖아, 많이.
좋아지긴 했는데 너무 답답해. 떠 이게 나로는 삼 단 점프가 되는데.
음.
에, 형 근데 간만에 나랑 보스 가니까 즐겁지?
네. 어, 쓰,
대답이 좀 그래. 오, 해도 깔 뻔.
가비.
천사들이여,
우와! 오, 해도 안 깔고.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여기 내방
잠깐만 이거 뭐 맞으면 게이지가 준다고?
신성한 빛이여,
콩알탄.
아, 콩알탄 저거 저거 거미줄 거미 다리는 맞아도 되고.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거미다리에 맞으면 잠시 멈춰.
빛의 검으로
아, 그래? 캐릭터가 멈춘다고?
캐리, 아니, <laughs> 게이지 쌓이는 게.
아, 오케이.
빛의 검으로
혹시 이런 거 다 잘 알아야지. 야, 혹시라도 모를까 봐 한번 바보짓 한번 해줬어.
뭔 느낌 알지?
빛의 검,
Understand?
입 털지 말고.
오케이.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laughs>
됐다. 뽀라방, 뽀라방. 어, 이 새끼 왜 구석에 있어? 나 bind 걸었다.
아, 너무 좋아.
이제 중앙으로 갑시다.
지켜드릴
아, 근데 중요한 게 내가 이 페이에서 거의 한 육 대카 쓰거든?
<laughs>
<laughs> 게이지가 안 올라가.
그럴 수 있지.
바로 속상해 버리고.
음,
근데 아, 윌 너무 쉽다 이제. 중요한 게 나 릴에 오십 초고. <laughs>
왜 오십 초지?
아까 썼어.
일단 들어가자마자 썸바 걸고 극딜?
응.
오케이. 피 채워라, 피 채워.
채웠, 채웠을걸? <laughs>
신이시여, 빛의 검, 신성한 빛이여, 빛의
나도 요즘에 이 패를 존나 못하더라고.
엄.
검으로
어, 왔다, 왔다. 고고.
와!
아! 아! 어디서 냄새 난다.
아, 이거 이거 그거잖아. 아직 그거 실천되기 전에 그거 아니야?
음, 음, 안 되고.
통과 되겠지? 미안, 미안해요.
<laughs> 왜 내한테 미안해.
아직 초보라.
그 다음이 십구 분 사십 초 정도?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일 분 사십 초.
어, 나 주차할게.
신성한 빛이여,
아, 근데 존나 세다.
세다니까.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근데 형이 몇 층이라고?
아, 오십칠인데, 근데 다른 분들이 센 거야.
신성한 신성한 빛이여,
아까 보니까 육십 층 계시고 하더만.
어, 맞아. 우리 페파가 육십 층이야.
신성한 빛이여,
그래, 다 세신 분들인 것 같아.
<laughs>
내가 주차해 놓을게.
맞지? 음. 형, 저녁에 백숙 먹을까, 뭐 먹을까?
저녁에, 음,
자애와 사랑,
아, 피자는 너무 물려.
저녁에, 저녁에 치킨, 치킨.
아, 치킨 어제 먹었어.
피자, 피자, 피자.
피자 너무 물려.
이 새끼 배달만 시켜 먹네, 여전히.
백숙 먹어야 되겠다 그냥. <laughs> 아니 뭔데? <laughs>
정화의 빛으로 회복시켜드릴게요.
형, 그 나는 몸 보신 되는 걸 배달로 시켜 먹잖아.
이제 올걸? 십 초 남았을걸?
오케이. 아, 어디서 냄새 나지 않아?
뭔 냄새.
아니야. 패턴 시작했어?
아직, 아직 이제 시간다. 왔다, 왔다.
아, 오케이.
피 채우고.
아, 형 근데 코디가 너무 매력적이네.
난 항상 매력적이지.
귀엽네. <laughs> 귀여워 아주 그냥. 응?
됐다. 그래, 안 쓸게.
신성한 빛이
반대, 반대.
어디야? 어디 있어?
신성한 빛이여,
왼쪽에.
하고.
이곳에 평화를. 빛의 검으로, 정화의 빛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일격.
아, 나 리레 안 썼구나.
반대.
신성한 빛이여,
아, 진짜 이거 패턴을 샹.
회복시켜드릴게요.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반대. 일.
빛의 검으로,
반대.
형 이거 거미줄 있을 때 어떻게 넘어간다고?
신성한 빛이여, 신께서
그냥 점프하면 넘어가는데? 아, 점프, 점프가 아니라 난 텔포.
근데 죽잖아 그러면.
복수, 자애와 사랑,
헬포. 아니 아니 거미줄 거미줄.
빛의 검으로,
이제 올 거야.
운에 맡기래. <laughs> 형, 나 죽었어.
온다, 온다, 온다.
<laughs> 이여명 삼칠억인가?
피 채우기? 까비.
아, 형 어디서 냄새 나지 않아?
냄새 안 난대?
그래?
안 돼?
나만 나는 건가?
<laughs>
<clears throat>
연습인데 뭐.
그치, 연습이니까 괜찮지.
신성한 빛이
이거 연모예요. 저 어차피 이번 주 깨서.
신성한 빛이
형, 루일 몇 인에서 다녀? 사 인?
나, 나 이 인 아니면 삼 인.
야물딱지네.
음.
신성한 빛이
해도 넣었어요?
신성한 빛이
반대, 반대.
검으로
십오 초 남았다. 이십 초 남았다.
아, 죽을까 그냥? 죽어야 되겠다. <clears throat> 이제 삼 패 정도야 뭐 야물딱지게 끝내지.
이제 올 겁니다. 왔다.
잔류 빼주세요.
막기. 막기.
<laughs>
깼다.
육십 층인데 페파에서 보마로 자전 때리는 거 어떻게 생각해?
뭐 요즘 뭐 보마든 뭐 모금 모은 거 자체 다 좋아졌잖아. 바로 쌈바 극딜?
나 올리는 중.
지켜드릴게요.
아, 쏘리. 쉘, 쉘 좀 늦었다. 죄송합니다.
오케이, 고.
이곳은 평화.
잠깐만, 이제 무슨 생류냐?
이제 그 안 피하는 거. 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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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독이다.
어, 오케이.
독 오른쪽 할게.
음.
아, 피해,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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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안 피하는 거라며. <laughs>
아, 근데 이거 바뀔 수가 있어.
아, 그래?
응, 그래도 그러니까 매번 매번 보고 피해야지.
아니, 나 눈이 안 돼서.
피하는 거?
피하는 거라고?
응.
응?
아, 이걸 매번 알려줘야 돼? 아, 파티어님들, 파티어님들 진짜 앞으로 고생하십니다.
그럼.
미리.
아이, 괜찮아. 그 다른 비숍분이 이제 고생하실 거야.
글쎄, 그걸, 그, 그 비숍이 해줘야 할 그거 없는데?
<laughs> 아이, 아이 해주시겠지.
아, 그건 모르지. 피피피피피.
빛의 검 자애와 사랑.
아우, 내가
빛의 검
나오세요.
형 주스템 몇이야?
사 점 칠.
사 점 칠.
신성한 빛이.
아이고,
신께서 행하신
나독, 나독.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놓치지 않아요. 빛의 검으로.
잠깐만, 잠깐만, 살려줘.
Bind, 그러게요. 피피피피피. 삼 분, 이거 뭐, 그 삼 분 맞춰서, 에, 에, 에.
어, 삼 번 맞춰서 하자.
일 분 남았네요. 일 분 정도. 또 오른쪽.
잠깐만, 이번에 뭐, 뭐야? 피해야 돼?
피해, 피피피피피.
어, 나 피했는데 왜 죽어?
안 피했으니까.
그치?
평화 충만하라.
난 분명 더블 점프 했는데.
빛의 검으로.
아, 이런.
빛의 검으로.
삼십 초 남았어요.
빛의 검으로.
나독.
빛의 검으로.
피피피피.
빛의 검으로. 평화 충만하라.
아이고.
빛의 검으로.
이거, 어.
를 올릴게.
축복을 주소서. 저들을 용서치 마세요. 신께서 행하신
피피피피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죽었네.
아니, 이거, 아니, 이거 뭐야, 우리, 우리 삼 인 팟이었어?
그러냐.
아니, 뭐야. 또 <laughs>
그래도 가능성은 있네. 이거 다 노블 키고 하면 가능성 있네.
아, 쌉가능이라니까.
형, 아,